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순간 자체가 드라마 같아요. 안녕하세요. 달곰하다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병을 발견하게 되었는지 그 첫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어, 이십사 년 시월 가을이었죠. 어느 날 갑자기 오른쪽 가슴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정말 스치기만 해도 찌릿찌릿하게 너무 아파서 불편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원래 생리통이 심한 편이었습니다. 생리할 때마다 겨드랑이랑 가슴이 붓고 아프기도 했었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 전주가 생리 전주기도 했고요. 그런데 생리가 끝나도 불편한 게 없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때부터 아, 이건 좀 이상하다 생각이 들었고 검색을 해보니까 유방외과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유방외과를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검사를 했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오른쪽 가슴은 아무 이상이 없는데요? 아, 그래서 속으로 다행이다, 아무 일이 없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왼쪽 가슴에 모양이 좋지 않은 멍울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조직검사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하셨죠. 초음파 검사를 하니까 저도 같이 화면을 봤는데 어, 아마 아실 겁니다. 다른 애들은 다 동글동글 조금 타원형? 동글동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그 친구만 특별하게 삐쭉빼쭉 화가 잔뜩 나 있더라고요. 뭔가 십자가 형태로 삐쭉빼쭉하게 혈관 밖으로 나와 있는 듯한 그런 양상이었습니다. 그때부터 뭔가 쎄하긴 했는데 솔직히 조직검사 바로 못했어요. 괜히 무섭고 또 오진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일주일 뒤에 또 다른 병원을 갔어요. 근데 거기서도 동일한 세포에 대해서 동일한 이야기, 그러니까 조직 검사를 해보자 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현실이다. 어, 그렇구나. 이건 해봐야 되는 거구나 라고 싶어서 조직 검사를 했습니다. 검사 결과를 들으러 가기 직전에 이제 와서 말씀드리지만 느낌이 좋지 않았습니다. 직감이 있었나 봐요. 그런데도 이제 거울을 보면서 저는 혼잣말을 많이 하거든요. 괜찮아, 아무 일 없을 거야. 그렇게 씩 한번 웃고 씩씩하게 갔습니다. 가면서 남편이랑 막 통화하면서 어, 날씨 되게 좋다 이런 얘기하고 오늘 저녁에 오면 산책 나가자 이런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병원에 갔습니다. 문을 열고 선생님 방으로 들어갔어요. 앉아서 있는데 드라마 속에서나 보던 그 선생님들의 얼굴 표정이 보이면서 이거 어쩌죠? 암이네요? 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순간 자체가 드라마 같아요. 그 선생님께서 이제 이 다음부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절차를 막 알려주시는데 귀에 안 들어와요. 멍하고 암? 내가 암이라고? 어, 드라마에서나 듣던 병인데 그런 생각만 들고 실감이 안 나니까 눈물도 안 났어요. 진료를 끝내고 여자 실장님 안내로 대학병원 인계를 바로 했어요. 그때 실감이 나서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실장님께서 우린 일기고 수술만 하면 됩니다. 오른쪽 가슴이 살렸네요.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렇게 대학병원 인계까지 마치고 나와서 제일 먼저 전화한 건 저희 언니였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 지금도 그렇지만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언니랑 통화하면서 이야기를 했고 둘이 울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언니가 다영이는 김럭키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정처 없이 길을 걷다가 남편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남편이 전화 받자마자 뭐래? 별거 아니래지? 라고 이야기하는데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빨리 와 라고 했습니다. 그 남편이 아, 뭐라는데 왜? 이야기하고 제가 나 암이래 라고 했죠. 남편이 아 하면서, 남편은 완전 T거든요. T. 연애하면서 결혼하기까지 운 적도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눈물 고인 것도 본 적이 없는데 전화 너머로 울음 참는 게 느껴졌습니다. 괜찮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사람들이 지나가던 말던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한 십 분은 그냥 울었어요. 이십삼 년 회사를 퇴사하기 직전에 건강검진을 했었고 유방 초음파를 포함한 건강검진을 한 지 일 년이 채 안 됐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바로 매장을 운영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건강검진을 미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회사처럼 매년 건강검진이 있는 게 아니니까요. 일 년 사이에 암이 생길 거라고 누가 예상하겠어요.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무섭습니다. 그래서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라도, 그리고 평소에 느끼지 못한 쎄한 직감, 그 느낌이 있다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평소와 다르게 느껴지신다면 바로 병원에 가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저는 정말 우연하게 발견한 케이스지만 여러분들은 제 이야기를 통해서 더 빠르게, 더 스스로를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수술을 하면서 임파선에 전이가 된 걸 알았습니다. 수술한 당일 선생님께서 퇴근길에 제 병실에 들리셔서 말씀해 주셨고요. 항암 무조건 해야 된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항암이 뭔지는 모르지만 머리카락이 다 빠지고 그냥 그 생각만으로도 너무 무서워서 안 하면 어떻게 되냐 이런 바보 같은 질문도 했었습니다. 선생님께서 항암 안 받으면 재발률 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저는 항암과 방사선 치료까지 지금 끝내고 내년 일월 말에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항암을 한다고 바로 결과를 알 수 있지는 않습니다. 효과가 있었는지 내년 일월 말이 돼봐야 알 수 있겠죠. 그치만 선생님께서 이야기하셨거든요. 항암을 하는 순간 암은 없어졌다 생각하는 거라고, 그리고 그냥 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행복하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즐겁게 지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 믿고 지금 회복과 치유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다음 영상부터 항암에 대한 진짜 리얼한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드릴 겁니다. 저희 주치의 선생님 오피셜, 저는 항암 부작용이 아주 아주 심한 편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제가 겪은 일들을 하나씩 솔직하게 이야기하면서 누군가한테는 작은 위로가, 또 다른 누군가한테는 아주 작은 보탬이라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여러분들도 몸에 아주 작은 신호를 그냥 넘기신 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마음속에 달콤함이 깃들기를 바랍니다.